서울고등법원 형사 삼 부는 구일 특정범죄가중처벌법상 알선수재 및 정치자금법 위반 혐의로 기소된 박 의원의 항소심에서 무죄를 선고한 일 심을 파기하고 알선수재 혐의를 유죄로 판단해 이같이 선고했습니다. 박 의원은 이천팔에서 이천십일 년 임석 전 솔로몬저축은행 회장, 오문철 전 보해저축은행 대표, 임건우 전 보해양조 회장 등으로부터 불법 자금 팔천만 원을 받은 혐의로 이천십이 년 구월 불구속 기소돼 일 심에서 무죄를 선고받았습니다. 그러나 항소심은 세 차례 금품수수 혐의 중 박 의원이 이천십 년 유월 전남 목포 사무실에서 오 전 대표로부터 검찰 수사 무마 청탁과 함께 삼천만 원을 받은 알선수재 혐의를 유죄로 인정했습니다.